여러분들 무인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북한에 내려왔다는 무인기. 만약에 무인기가 그 정도 성능이 되면은 음. 사드보다는 빨리 무인기를 도입해야죠 그렇죠. 어. <laughs> 그왜 사드 같은 거를 쓸데도 없는 사이드 사드를 그렇게. 지금 무인기가 날라왔다는 거리가 270km예요. 네, 왕복하면 540km. 그러다가 돌아가다가 강원도 인제 산속에 추락했다는데 그게 무인기의 크기가 2m 정도 됩니다. 제 키보다 조금 더큰 정도의 네. 사이즈예요. 어떤 연료를 담아왔길래 가장 궁금해요. 그리고 북한에서 그렇게 원격 조종이 가능할지? 뭐그 국방부 발표로는 뭐 이렇게 자동운행 시스템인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연료는 뭐야? 급유해주는 그또 다른 비행물치가 있었나? 저도 있어요. 그 연료 부분이 제일 음. 궁금한데 음. 왜냐면 드론 좀 갖고 놀아본 사람으로서 이 정도를 날수 있다면요 정말 획기적인 배터리거든요. 보통 드론들이요 이제 초보용들이 보통 배터리 10분 이상 가기 힘들어요. 근데 이게 이번에 그 발견된 거는 그 엔진형 그렇다치더라도 예. 그 정도 거리를 날라오려면 예. 자동차가 급유를 해가지고 부산까지 간다, 뭐 예. 대구까지 간다. 예. 근데 그보다 더긴 거리잖아요. 돌아가려고 예. 했다면 예. 굉장히 많은 기름이 거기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기름만큼또 예. 무거워지고. 맞아요. 음. 예. 근데 문제는 지금 현재 정권만 바뀌었지 국방부 장관을 비롯한 굉장히 많은 주요 요직에 있는 사람들은 그대로인 상태거든요 네. 여러분들은 뭐 그거 보고 어떻게 보셨어요 지금 언론들이 호들갑을 떨고 있는데 마침 딱 시점이 사드 배치 관련한 네. 네. 부분이라고 보셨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이걸 이 정부가 조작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굳이 조작을 누군가 하고 있다면 기득권들이 사드 배치에 대한 압박 용도로 쓰고자 할 시점이다라는 거죠. 음. 무인기 대해서 제가 그 날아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무인기 대해서 아버지가 이제 비행사셨고 그냥 좀 봤는데 그 정도 시간을 하려면은 아까 야스님이 말씀하셨듯이 그 무게를 감당을 하려면 무인기 자체가 커져야 되고 커지는 만큼 또그 연료를 감당을 해야 돼서 네. 또 무거워져야 되고 네, 또 엔진도 커져야 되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점점... 그런데 얘, 얘가 일단 커져야 돼요. 그런데 2m 정도 되면은 날개 폭이 한 2m 72에 크기 길이가 한1 7이 채공시간이 한 2시간 정도밖에 안 되고요. 최대 속도가 75km로 되면은 정도로 그렇게 오랫동안 운항을 할수 있을지가 정말 얘가 그 정도 표준인 거잖아요. 그리고 얘가 날아오는 동안에 어떻게 우리나라 군인들은 한 명도 이걸 발견하지 않고 격추 시키지도 않고 굉장히 70... 조용했나 보죠 속도가 75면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크기가 <laughs> 2m 이상이면 작은 것도 아니고 얘가 그렇게 높이 뜨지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성주에서 무인기가 이렇게 떴다라든지 뭐 하면은 그걸 바로 쏴내리는 그 구역인데 지금 구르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성주에서요, 그 촬영용, 그러니까 보도용으로 드론을 띄웠다가 그 드론을 맞추려고 청소까지 났던 게 바로 성주의 현재 모습이에요. 네. 음, 어. 그런데 지금 같은 시간대 안에, 타임 프레임 안에 얘가 와서 거기에 나온 사진이 한400몇장 중에 사드를 찍은 게한10몇장 밖에 안 된다고는 하지만 음. 찍는 시간이나 뭐이 얘가 얘네 들어온인지 무슨 그 촬영용 들어온인지 알게 뭐야 하나는 쏴내리고 하나는 그냥 몰랐다는 것 자체도 조금 음, 이상하지 않아요? 사드가 생긴거나 스펙이나 이런 재원들은 다 검색하면 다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지 왜 이렇게 힘들어서 사진을 찍어야 네. 하는지 자기네들이 내놓은 보도만 해도 충분한 정보는 받고도 남는데 그리고 뭐 스펙 자체는 로키마틴 사이트 들어가면 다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천안함 때 인간 어뢰 뭐 이런 이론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이전에 무인기 사건은 뭐였냐면 서울 상공을 찍는 거였는데 네. 구글랩으로 보면 훨씬 더잘볼수 있는 걸를 찍을 이유가 없다는 네. 거잖아요 네, 화질 자체도 비교를 한 거를 봤는데요. 위성서 찍은 거와 무인기에서 찍은 거하고는 그냥 비교를 할 이유도 없을 정도로 화질도 나쁜데 굳이. 굳이 그 타이틀 북한 무인기를 이렇게 달고 난 다음에 이런 공포를 조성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웃겼어요. 근데 다들 사진 보셨겠지만 제가 만들어도 이것보단 디자인을 잘 했을 것 같은데 음. 너무 허접해요. <laughs> 좀 부끄러워 좀 보고 있으면 좀 이건 정말 우리 그 옛날 옛날에 키트가 있었어요. 네. 우리 아빠하고 저하고 거진 1년 동안에 얘를 갈고 닦고 막 해가지고 만드는 그 리모컨트롤러, 드론이 네, 아니고 네, 리모컨트롤러 네. 하는 비행기 있잖아요. 네. 걔보다도 더 후지더라고요. <laughs> 예를 들어 사진으로 사, 사진상으로 그러니까 보니까 사드 사드 그찬성론자들을 논리대로면은 사드 레이더로 그럼 이런 무인기를 탐지할 수 있다는 거네요. 라고 지금 그 틀을 만들고 싶은 건데 네. 이런 이런 거 막아내려고 사드를 도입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문제는 지금 그 레이더를 가지고 들어오는 게 지금 큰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지금 들어오는 것보다도 더 강력한 레이더가 필요하다는 그 틀을 지금 만들고 싶어 가지고 지금 온갖 그 억지를 부리는 거 아닌가라는 그 느낌을 받았어요. 제가 이거 처음 접했을 때 웃었어요. 한국 기사는 아직 안 났는데 그 미국 쪽에서는 굉장히 많이 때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놀고 있네. 그러니까 국방부가 저번에 무인기 사건 났을 때 쉴드 쳤던 게 있어요. 북한과 맞다고 쉴드를 치는 거야. 네. 마치 북한 대변인들처럼 네. 북한의 무인기 기술을 엄청나게 자랑해줘야 되는 네. 것처럼 네. 그때 나왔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 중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시속 100에서 120km 정도 날아갈 수 있는데. 최대한 그 사람들의 실드를 받아들인다고 쳐도 최대한 날아갈 수 있는 거리가 220km 정도 돼요. 음. 지금 아까 말한 것처럼 북한 최전방에서 성주까지 270km예요. 네, 편도로. 네, 편도. 네, 네. 편도. 그러니까 합치면 500km가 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거네요. 다수의 전문가들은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걸 떠나서 그 무인기 그 용량으로 어떤 연료를 담았는지 모르지만 네. 네. 200km 정도 이상 날아갈 수 있는 기술은 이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만약에 그런 기술이 북한이 가지고 있으면 음. 우리는 빨리 항복해야 돼요 잘못했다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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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문에서 하고> 그냥 <laughs> 아니 그런데 저는 굉장히 불편했던 게 한국 기사들이 다 이렇게 보면은요, 북한을 이럴 때마다 정말 신격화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거의 뭐 신의 기술 수준으로 만들어 놓고, 지, 이거는 2014년도 기사인데요. 그때도 이미 국방부가 발표해서 가장 큰 근거로 삼는 것은 이 무인기는 GPS로 한다는 거예요. 그, 그 기술이 벌써 북한은 가지고 있고, 이 사람들이 이만큼이나 앞서 왔다는 것을 계속 때리고 있고, 이번 2017년도에서도 그때도 이랬는데 지금은 얼마나 더 많이 발전했겠니? 그러면은 증까에 나온 거에 종합을 하면 네. 270 k m 를 지가 혼자 정확하게 그 지점까지 날아가서 명령 수령 데이터를 네. 가지고 그리고 나서 성주에 있는 사드 골프장을 찍고, 찍고 응. 다시 돌아가다가 무슨 이유에서인지 강원도 인제서 추락했다. 어 근데 음. 네. 피곤했나 봐요. 근데 잘 보면 그러는 거 있잖아요. 저 국회에서 계셨던 분이 옆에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의 언무론이 어쨌든 좀 황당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다 이런 것들은 다 합리적 추정인 근거에 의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국회에서도 보면 이런 어떤 그특히나 이제 북풍 관련한 이런 어떤 조작으로 의심되는 사건들이 발생하면 그런 것들이 이제 사회적 이슈가 되면 국회의 보좌관들이나 국회의원실 반응은 주로 어때요? 황당하죠. 근데 왜 말을 안 해? 기자에게라해내 갖고 알려야지 사람들한테. 그, 전문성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그, 누군가가 저 사람이 전문가다, 국방위원회에 소속되어 있는 국회의원이니까, 국방 문제에 대해서 전문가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당사자들이 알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디까지 이그 발언했을 때, 팩트를 어디까지 자기 스스로를 준비할 수 있는지, 확신이 없을 때는, 그냥 직관적으로, 아, 이거는, 말이 안 돼라는 그, 그 이상으로는 이야기하기 힘들어요. 음. 그래서 그런 그 정보를 뭐 기관에서 제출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알겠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우리가 함으로 의심할 수 있잖아요. 국방부는 예. 또 열심히 실드를십니다 왜냐면 북한 것이 확실히 해야 되거든요. 마치 저는 그런 게 생각해요. 그 기술은 천안함을 폭파시킨 직접 맞추지 않고 바로 밑에서 폭발을 해서 물의 압력 버블로. 음. 천안함을쪼개는 것과 똑같은 정도의 대단히 훌륭한 기술이라고 보고요. 어 빨리 북한에 사람을 파견해서 그런 기술을 우리가 좀 가져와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이게 배울 게 너무 많아요. 해킹 기술도 배워야 되고, 무인기 음, 그렇죠. 기술도 배워야 되고, 버블젯도 배워야 예, 되고승무기 개발하는 음. 것도 배워야 되고. 배는 <laughs> 뽀수는데 거기는 형광등은 발전할 수 네. 있다는 그런 기술은 정말 배워야죠. 조선일보의 인간을해 그거는 건참히트였아 진짜 히트야. <laughs> 사람이 어리를 타고 가서 배를 받아 버리 예. 음. 네, 뭐 그런 기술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도 기억이 좀먼뜻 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래 한글 폰트로 북한 무인기라고 해서 거기 그 기종에 개요가 적혀져 있는 그패탁지 이런 게 있어요. 라벨 같은 게. 그게런제 거기 아래 한글로 인쇄가 돼 있는 의혹도 제기하고 막 그랬었는데. 마치 일본과 같은 거네요. 그렇죠. 일본과 같은 거죠. 국방부 사람들 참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애쓴다. 다른 걸 떠나가지고요. 그 기술적인 건 떠나가지고 시점에 있어서 사드 배치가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지금 당장 배치되는 것까지는 어려워진 상황에 네. 사드 배치 초반 지금 다시 형성되고 있는 여론이 있잖아요 환경영향평가에 보고 누기위 해서 초반에 뭔가 분위기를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의 아주 훌륭한 업적이 아닌가 싶고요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그 무인기 자체는 북한에서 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멀리 가지 못하고 전방 어디인가 떨어져 있는 것을 회수해 가지고 그것을 다른 용도로 쓰고 계시는 분들이 있지 않는가 라고 <laughs> 생각을 해 보는 거죠 국방부나 이런 육해공군에 가면은 북한이 쓰다가 놓고 갔거나 떨어뜨렸거나 분실했거나 한 것들 꽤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런 것들 밖에 어떤 어떤 특정 부대 창고에 가면은 북한에서 날렸던 무인기 같은 거 수도 없이 많이 아마 보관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것들이잖아 문재인 정부에서는 안 통한다 우리가 그들이 뭔가 조작들을 했지만 팟캐스트 같은 것들을 통해 가지고 그 음모론 비슷한 걸 제기하면서 욕도 많이 쳐먹으면서도 네. 끝까지 우리는 인정할 수 없는 거 있잖아요 무인기가 성주를 찍고 다시 돌아가다가 휴전선 근방에서 아쉽게도 고지를 앞에 남겨놓고 떨어지는 그브레한 사태를 어떻게 <laughs> 얘기할 수 있겠네요. <laughs> 여러분들 무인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북한에 내려왔다는 무인기. 만약에 무인기가 그 정도 성능이 되면은 음. 사드보다는 빨리 무인기를 도입해야죠. 그렇죠. 어. <laughs> 그왜에 사드 같은 거를 쓸데없는 사드를 그렇게. 지금 무인기가 날아왔다는 거리가 270km예요. 네. 왕복하면 540km. 그러다가 돌아가다가 강원도 인제 산속에 추락했다는데 그게 무인기의 크기가 2미터 정도 됩니다. 제 키보다 조금 더큰 정도의 네. 사이즈예요. 어떤 연료를 담아 왔길래 가장 궁금해요. 네. 그리고 북한에서 그렇게 원격 조종이 가능할지. 뭐그 국방부 발표로는 뭐 이렇게 자동운행 시스템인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연료는 뭐야? 급유해주는 그또 다른 비행물체가 있었나? 저도 있어요. 그 연료 부분이 제일 응. 궁금한데 음. 왜냐면 드론 좀 갖고 놀아 본 사람으로서 이 정도를 날수 있다면요. 정말 획기적인 배터리거든요. 보통 드론들이요. 이제 초보용들이 보통 배터리 10분 이상 가기 힘들어요. 근데 이게 이번에그 발견된 거는 그 엔진형 그렇다 치더라도 예. 그 정도 거리를 날라오려면 예. 자동차가 급유를 해 가지고 부산까지 간다. 뭐 예. 대구까지 간다. 예. 근데 그보다 더긴 거리잖아요. 돌아가려고 예. 했다면 예. 굉장히 많은 기름이 거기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기름만큼 <laughs> 예. 또 무거워지고. 맞아요. 음. 예. 근데 문제는 지금 현재 정권만 바뀌지 국방부 장관을 비롯한 굉장히 많은 주요 요직에 있는 사람들은 그대로인 상태이거든요 네. 여러분들은 뭐 그거 보고 어떻게 보셨어요 지금 언론들이 호들갑을 떨고 있는데 마침 딱 시점이 사드 배치 관련한 부분이라 예 그러니까 이걸 이 정부가 조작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굳이 조작을 누군가 하고 있다면 기득권들이 사드 배치에 대한 압박 용도로 쓰고자 할 시점이다라는 거죠. 음. 무인기 대해서 제가 그 날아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무인기 대해서 아버지가 이제 비행사셨고 그냥 좀 봤는데 그 정도 시간을 하려면은 아까 야스님이 말씀하셨듯이 그 무게를 감당을 하려면 무인기 자체가 커져야 네. 돼. 요 구글 랩으로 보면 훨씬 더잘볼수 있는 거를 찍을 이유가 없다는 네. 거잖아요. 화질 자체도 비교를 한 거를 봤는데요 위성서 찍은 거와 무인기에서 찍은 거하고는 그냥 비교를 할 이유도 없을 정도로 화질도 나쁜데 굳이 굳이 그 타이틀 북한 무인기를 이렇게 달고 난 다음에 이런 공포를 조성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웃겼어요 근데 다들 사진 보셨겠지만 제가 만들어도 이것보단 디자인을 잘 했을 것 같은데 음. 너무 허접해요좀 <laughs> 부끄러워 좀 보고 있으면 좀 이건 정말 우리 그 옛날 옛날에 키트가 있었어요 네. 우리 아빠하고 저하고 거진 1년 동안에 얘를 갈고 닦고 막 해가지고 만드는 그 리모컨트롤러, 드론이 네, 아니고 네, 리모컨트롤러 네. 하는 비행기 있잖아요. 네. 걔보다도 더 후지더라고요. <laughs> 예를 들어 사진으로 사, 사진상으로 그러니까 보니까 사드 사드 그찬성론자들 논리대로면은 사드 레이더로 그럼 이런 무인기를 탐지할 수 있... 있는 상태인데 지금 성주에서요 그 촬영용 그러니까 보도용으로 드론을 띄웠다가 그 드론을 맞추려고 청송까지 놨던 게 바로 성주의 현재 모습이에요. 네. 음, 어. 그런데 지금 같은 시간대 안에 타임프레임 안에 얘가 와서 거기에 나온 사진 이한4 0 0몇장 중에 사드를 찍은 게한열몇장 밖에는 안 된다고는 하지만. 음. 찍는 시간이나, 뭐, 이 얘가 얘네 드론인지, 무슨 그 촬영용 드론인지 알게 뭐야. 하나는 쏴내리고, 하나는 그냥 몰랐다는 것 자체도 조금 이상하지 않아요? 사드가 생긴 거나 스펙이나 이런 재원들은 다 검색하면 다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지 왜 이렇게 힘들여서 사진을 찍어야 네. 하는지. 자기네들이 내놓은 보도만 해도 충분한 정보는 받고도 남는데, 그리고 뭐 스펙 자체는 로키마트 사이트 들어가면 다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천안함 뭐때 인간 어뢰 뭐 이런 이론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웃음> <웃음> 아, 그러니까, 이전에 무인기사건은 뭐였냐면 서울 상공을 찍는 거였는데 커지는 만큼 또그 연료를 감당을 해야 돼서 네. 또 무거워져야 되고 예, 또 엔진도 커져야 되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점점... 그런데 얘가 예, 일단 커져야 돼요 그런데 2m 정도 되면은 날개폭이 한 2m 72에 크기 길이가 한1 7이 채공시간이 한 2시간 정도밖에 안 되고요 최대 속도가 75km로 되면은 정도로 그렇게 오랫동안 운항을 할수 있을지가 정말 얘가 그 정도 표준인 거잖아요. 그리고 얘가 날아오는 동안에 어떻게 우리나라 군인들은 한 명도 이걸 발견하지 않고. 격추 시키지도 않고. 굉장히 70... 조용했나 보죠. 속도가 75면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크기가 <laughs> 2미터 이상이면 작은 것도 아니고 얘가 그렇게 높이 뜨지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성주에서 무인기가 이렇게 떴다라든지 뭐 하면은 그걸 바로 쏴 내리는 그 구역인데 지금 그 그러고...